거기 없는데? <laughs> 거기 없는데? 에롱이 거기 없는데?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캐릭터를 매튜 캐릭터 내면 살인마들이 완전 눈 돌아갈 텐데. 드와이트가 모델이 매튜 아니었어? 드와이트가 매튜가 모델 아니었어? 홍구네요. 어? 모니터, 모니터. 거기 아닌데! 거기 아닌데! 여긴데! 끼우, 야와, 야, 왔다, 왔다! 거기 아닌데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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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뇨, 아뇨! 벌떡. 아뇨! 빡치지. <laughs> 빡치지, 빡치지. 일단 치료를 할게요. 나는 발전기를 돌릴 생각이 1도 없어. 니네가 알아서 돌려봐. 자, 이번에는 여기에 숨어볼 거예요.
페이크를 걸어줘야 파로마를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기 때문에 초반에 일로 왔네. 클로뎃이 일로 왔는데? 거기 없는데! <laughs> 거기 없는데! 에롱이 거기 없는데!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여기 있는데! 개빡치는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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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총도 안 쏴, 이젠! 오! 쏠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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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잘 보니까 데드 하드 데드 하드 안 되네. 오! <laughs> 내가 이겼다. 이번 건 내가 이겼다. 일발 남았다. 나는 너희 시간을 뺏었다. 다음 타겟은 적이다. 다음 타겟은 <laughs> 이것이 바로 릭튼쇼. 너 왜 나 그렇게 쳐다봐? 너 왜 나 그렇게 쳐다봐? 오늘 아카이브 열렸군요. 열렸어요. 기분 나쁘게 날 뒤로 쳐다봤어. 아, 돌리고 있네요. 그럼 이제 문이 어딘지 봐야 되거든? 나는 발전기 돌릴 생각이 없으니까 이리 와봐. 어서 이리 올라와봐. 케이트! 케이트! 이리 올라와봐.
저걸 들었거든요, 일단. 팡, 팡 깨고요. <laughs> 이겼다. 이겼다. 역시, 역시, 이맛에, 이맛에. <laughs> 아, 떨어졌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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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